게임으로 충분해.
아, 진짜 궁금한데 채팅 때는 다시 확인해봐봐.
니네 애들 중에 온라인 카지노 쪽에 있다 온 애들 있어?
아,
없이?
채팅 안 되는 게 존나 열받네.
찾아와.
아, 채팅 설정도 했는데 나 그 아까 그 아시는 지인이 뭐라고 말씀해 주시는데 저는 이제 그 유튜브는 재미삼아 시작했기 때문에요.
저기 보러
무슨 뜻인지 잘 모르겠어. 근데 그때 뭐 먹고 갈 때는 글이 막 올라오던데 글이 안 되는 건가 이거는? 그치? 아, 궁금해 죽겠네. 잠깐만요.
알겠습니다. 식사 주문합니다.
아니 진짜 그때 뭐 모를 때는 채팅이 됐었거든요. 아, 나는 미치겠다. 이렇게 소통하고 싶을 때 채팅 안 되면 얼마나 열받는지 알아요? 아, 그래서 또 술 더 먹게 되잖아.
권 사장님의 식사만 좀 신경 써서 마무리해줘요. 예. 잘 먹으니까 좋네. 혹시 그것도 야! 상기야.
좋겠어.
야,
아는 지인이 확인해 주신다는데 왜 채팅이 안 되지?
아, 내 떨어져 많이 안 되면 지금 잔말이냐. 흥분하지 말고 빨리 돈 벌어.
근데 몸 볼 땐 채팅이 됐었거든요. 정말요. 아, 근데 좀 웃기지만.
마지막 오케이라고 미쳤어, 이 개새끼야.
왜 안 되지? 근데 뭘 설정을 잘못한가요?
직원이
분명 제가 채팅도 허용했거든요. 안 되시는 거 맞죠?
한국 들어가자. 국감살 생각에 아주 돈 벌기 편하니까 조심하겠습니다.
아, 맨날 쇼츠만 찍어서 그런지 몰라도 채팅할 줄 모르겠다. 요즘에 막, 이제 채팅 주고받고 했었는데.
아니, 그 권 사장. 예. 그 카지노 운영해본 적 있나? 카지노? 아니, 뭐 직원 하나가 아니고 많아갖고 이상이 좀 있을 것 같아요.
안 되는 거 맞죠?
시켜놓으면 뭐요?
그것도 나 혼자 중얼거리는 거네. 그러면 내가 혼자 쇼츠 찍는 게 맞는데. 아니, 근데 정말 죄송한데요. 그냥 쇼츠 말고, 아, 내가 너무 헷갈려. 내가 술래서 그런가?
좀 맛있게
문 물리니까
아시는 분이 지금 채팅이 안 된다네요.
카지노에서의 인적 구성이나 돌아가는 수사 정도는 알려주면
어제도 아시는 분이 채팅이 안 된다고 얘기.